구미시가 도시미관을 해치는 주범 불법 광고물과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이달부터 불법 광고물 자동 경고 발신 시스템을 도입한 건데요. 어떤 원리로 작동하고 효과는 어떤지 신성철 기자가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불법 광고물의 연락처를 입력하고 발신 횟수와 시간을 설정합니다. 설정을 마치자 곧바로 전화가 걸려옵니다.
귀하께서 설치하신 광고물은 옥외광고물법을 위반하였으므로 빠른 시일 내에 자진 정비하시기 바라며.
전화를 받지 않거나 도중에 끊어도 끈질기게 다시 걸려옵니다. 번호가 입력된 순간부터 전화기는 사실상 먹통이 됩니다.
옥외광고물법을 위반하였으므로 빠른 시일 내에.
구미시가 이달 경북 최초로 도입한 불법 유동광고물 자동 경고 발신 시스템입니다. 현수막, 벽보, 전단 형태의 대출이나 성매매 광고물에 적힌 연락처로 쉴 새 없이 자동전화를 걸어 영업을 방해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구미시에 적발된 불법 광고물은 380만 개. 지금까지 경찰과 합동단속 후 일일이 과태료를 부과하는 방식에 의존했지만 이제는 적발한 전화번호를 시스템에 입력만 하면 됩니다. 대량의 불법 광고물에 더 신속히 대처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아무래도 현장 단속을 해야 되다 보니까 혼자 나가기엔 좀 버거움이 있어가지고 경찰분이랑 같이 나갔는데 시간 맞추기도 어렵고 민원이 들어왔을 경우에 즉각 즉각 나가기에는 다른 업무도 있어서.
구미시는 도입 3주 동안 260건의 불법 광고물을 적발해 경고 음성을 보내고 있습니다. 더 이상 연락처를 바꿀 수 없을 때까지 경고를 보내 업체 스스로 불법 광고를 포기하도록 만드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행정의 효율성을 증대시키고 사후 정비가 아닌 사전 차단이라는 행정의 패러다임을 전환을 통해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시청을 비롯해 송정동, 인동동, 진미동 등 6개 행정복지센터에서 시범 운영 중인 불법 유동광고물 자동경고 발신 시스템은 내년부터 다른 읍면동에도 확대 도입될 예정입니다. HCN 뉴스 신성철입니다.